황사와 함께 안개까지 짙게 끼면서 뿌연 하늘이 드러나 있는 아침입니다. 전일 유입된 황사와 국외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아홉 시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가 나쁨에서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외출하실 때 황사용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고요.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오후부터는 차츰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도 차차 해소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계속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후 중부 지역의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환경부 기준으로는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지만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는 나쁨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호흡기 청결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오후부터 미세먼지가 차츰 해소되겠지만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는 나쁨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께서는 무리한 실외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의 시작인 내일은 호남지방을 중심으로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고요. 이후 일요일부터 다시 대기 확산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 이어지며 활동하기에 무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